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오늘은요, 내일 있을 로한m 업데이트 소식, 스킬 밸런스 변경이라든지 신규 이벤트, 신규 상품, 기타 변경사항 등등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죠. 자, 먼저 데칸에 관련된 스킬 밸런스 변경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대규모 패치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부분 한번 보도록 하죠. 드래곤테일의 기존 내용 같은 경우는요, 스킬 피해량이 물리에 관련된 게 삼백일 퍼센트가 들어갔었는데 물리에 관련된 스킬 피해량이 백팔십일 퍼센트, 추가 피해 vital에 관련된 부분이 사백오십 퍼센트, 추가 피해량 무기 공격력이 백팔십 퍼센트식으로 변경이 됐고요. 브레스 같은 부분이나 포어풋 다른 부분들도요, 스킬 피해량 물리 부분뿐만 아니라 vital에 관련된 부분, 추가 피해량으로 무기 공격력에 관련된 부분으로 모두 다 변경이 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세퍼레이트 젠을 착용했을 시 드래곤테일과 브레스 등등 이런 부분은요 똑같지만 물리 공격력이 아니라 마법 쪽으로 변경된다는 점, 요것도 보여집니다. 모든 스킬에 관련된 부분들이 이렇게 상세하게 세분류로 나눠진다는 걸로 확인할 수 있네요. 패시브 관련된 부분은요, 업데이트 마치고 하나씩 상세하게 한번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공수 스킬 변경이 한 가지가 나와져 있습니다. 공수 패시브 스킬 중에 퀵 리커버리 스킬의 내부 재사용 시간 영 점 오 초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신규 이벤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사일부터 유월 이십오일 이 주간 진행되는 기본적으로 리워드 패키지 이벤트인데요. 만원을 쓰면은 코스튬 상자와 룬정수가루 백 개, 화이트 패런 네 시간짜리를 주고요. 오만원은 고대, 기본하고 똑같은데 루비 천 개를 주네요. 여러분들 이 부분 조금 바뀐 것 같고요. 십만원을 사용하면 인장 천 개와 루비 천 개, 이십만원을 쓰면은 장비 보존석 귀속 두 개, 루비 이천 개. 이번 리워드는 루비 위주로 조금 챙겨준 것 같네요, 여러분들. 삼십만원을 사용하면은 십만 마일리지와 루비 이천오백 개, 사십만원 같은 경우는 신화정령석과 루비 이천오백 개. 자, 오십만원을 쓰면 여러분들 초선 폐월 코스튬을 주는데 저번 업데이트 때 나왔던 여포 코스튬과 문장처럼 백만원을 사용을 하면은 코스튬과 문장을 주는 패키지가 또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선은 오십만원 리워드를 하면은 코스튬을 주는 거, 그리고 아마 오만 루비를 쓰게 되면은 문장을 주는 패키지를 또 하겠죠. 짜잔, 역시나 루비 소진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와, 이 새끼들. 아, 그래요. 자, 우선 천루비 소모, 용의 유물 상자, 영웅을 확정으로 주네요, 여러분들. 일에서 삼 티어까지 주고요. 오천 루비를 사용해도요, 천 루비랑 똑같은 패키지를 줍니다, 보상적으로. 자, 그리고 만 루비를 쓰면 여러분들 용의 유물 상자 고대가 확정이에요. 일 티어에서 삼 티어. 요거는 뭐 그닥 나빠 보이진 않네요, 여러분들. 그 다른 부분은 똑같습니다. 골든몽키라든지 허니베어, 엔젤버니 삼 일치로 일수만 조금 더 상승한 부분이고요. 자, 이만 루비를 사용하면 역시나 고대를 주고요. 나머지 부분 똑같습니다. 일수만 칠 일로 증가한 부분이고요. 삼만 루비를 사용했을 때도 고대를 주고요. 장비 보존석 두 개와 남, 다른 부분은 동일하고요. 자, 사만 루비도 역시나 똑같습니다. 자, 오만 루비 초선 폐월 문장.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십만 원을 쓰면은 코스튬을 주고 오만 루비, 즉 오십만 원을 더 쓰면은 초선 폐월 세트를 맞추려면 결국은 백만 원을 써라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으로 넘어가죠. 현충일 기념 출석 이벤트입니다. 일 일차는요 골든몽키 칠 일, 이 일차는 허니베어 칠 일, 삼 일차 엔젤버니 칠 일, 사 일차 블랙크로우 삼 일, 오 일차 레드드래곤, 육 일차 강화가속 주문서와 칠 일차 역시 속력 주문서를 줍니다. 이번 주는요 장신구 분해 시 페르소나 획득량 두 배 이벤트를 하는데, 저번 업데이트 때 던전 입장권 세 장에서 한 장 이벤트를 했기 때문에 거기서 모은 주화로 장신구 뽑아서 페르소나로 바꿔라 이런 이벤트를 연결해서 하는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는요 유물 강화 실패 시 보존 확률 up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앞서서 리워드상에 현금을 쓴다든지 루비 소지를 하게 되면은 영웅부터 고대에 관련된 유물을 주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가져다가 강화해라 라는 이벤트가 또 진행하는 거겠죠. 우리 로한 운영자는 큰 그림을 그리면서 다 생각하고 있었네요, 여러분들. 대단들 하셔요. 자, 신규 상품 요렇게 생겼습니다. 초선 폐월. 초선 폐월 코스튬은요 기본 전설과 동일하고요. 문장 같은 경우는 포션 회복 삼십오 퍼센트, 피해 감소 십오 퍼센트에 스킬 피해 증가 단일 버전이네요, 여러분들. 세트가 됐을 경우 피브이피에 관련된 부분이네요. 피해 증가 십 퍼센트, 피해 감소 십 퍼센트, 이동속도 십 퍼센트로 되어져 있고요. 도감을 완성하면 그거에 관련 효과는 경험치 획득량 십 퍼센트가 증가된다고 합니다. 자, 초선 폐월 같은 경우는요 여포와 마찬가지로 제작이나 합성으로 획득이 불가능하고 오로지 리워드로만 획득이 가능하니까 백만 원을 쓰셔야지만 얻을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빨간 글씨로 적어놨습니다. 자, 한정 루비 패키지 유월 사일부터 유월 십일일 일주일 동안 다시 한번 재판매를 한다고 하고요. 삼만 삼천 원의 가격에 루비 천백 개와 플러스로 천백 개를 주기 때문에 총 이천이백 개 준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그래픽 설정에 관련된 부분이 변경사항이 있다고 합니다. 기존에는요 높음을 눌렀을 시 전체가 표현이 되고 일반은 이펙트 디테일에 관련된 간소화만 이루어졌는데, 낮음 같은 경우는 이펙트의 최소 구성 요소만 유지가 됐었는데 변경 같은 경우는요 일반까지는 똑같고요. 낮음에서는 인지에 불필요한 이펙트 전체를 그냥 꺼버린다고 합니다. 모든 캐릭터 스킬 설명에서요 피브이피 피해 증가라든지 감소, 보스 피해 증가라든지 감소에 관련된 부분이 정보창 기준으로 통일된다는 것도 알아주시고요. 뭐 심연의 동굴에 관련된 이 층과 삼 층에 관련된 지역 퀘스트 텍스트가 변경된다고 합니다. 요렇게 생긴 게 요렇게 바뀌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이벤트 관련된 종료 안내입니다. 여포 코스튬과 문장, 이 백만원짜리 리워드 이벤트 종료한다고 하는데 결국은 초선으로 다시 한번 백만원짜리 이벤트가 돌아왔죠. 아쉬워하실 분들은요 초선으로 다시 백만원 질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다 다른 거 뭐 던전 입장권 비용 할인이라든지 초월 경험치 복구 할인 이벤트 이런 거 다 종료하고요. 오월 업데이트상으로 스페셜 패키지라든지 룬 강화 패키지, 애돈의 상자 관련된 거 이런 부분도 모두 다 판매 종료된다는 거, 또한 새로운 게 또 판매가 되니까 여러분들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우리 유저분들의 지갑에는 돈이 찰 여유가 없이 언제든지 빼내갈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너무도 걱정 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새로운 판매에 관련된 부분이 더 많고 초선에 관련된 신규 상품이 나왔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또한 데칸에 관련된 패시브라든지 액티브 스킬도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된다는 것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좀 아쉽긴 하지만 오늘 업데이트 소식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하고 즐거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빠이염.